먹어봐요. 음, 나 요리 선생 맞다니까 간이 딱 맞았어요.
이혜정의 미역줄기볶음.
이렇게 염장해서 소금에 절여서 팔잖아요. 이거 그냥 쓰면 쓴맛이 돌아요. 깨끗이 두 번 세 번 씻은 다음에 맑은 물에다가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는 거, 이게 이제 조리 포인트죠. 미지근한 물에다 씻지 마세요. 꼭 찬물에 씻으셔야 돼요. 한 십 분 정도만 담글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. 자, 여기다가 설탕 있죠. 요거 비린내 없애는 아주 방법, 아주 한 꼬집이에요. 이렇게 해서 주물러 주세요. 여기다 저는 시크릿 코인을 하나 넣을 건데 이거 맛내기 너무 좋은 거 아시잖아요. 근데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식용유나 올리브오일은 아무거나 괜찮습니다. 넉넉히 두를게요. 이거 미역은요, 어떤 거하고도 잘 어울리지 않는 게 없어요. 그런데 파하고는 아주 상극이에요. 미역국에 파 쓰지 마세요. 이거 볶을 때도 쓰지 마세요. 저는 마늘기름을 조금 낼게요. 이렇게 해서 조금 기울여서 여기다 마늘을 조금 녹이는 거예요. 너무 오래 하면 타니까 이렇게 볶아요. 소금 간 조금 할게요. 아, 이건 볶은 소금, 그냥 소금을 같이 쓸게요. 후추. 후추가 또 비린내 없어지는 데는 그만, 그저 그만이죠. 잠깐만 볶을 거예요. 아주 오래 볶아서 무르게 하는 게 아니라 미역줄기에 사각거리면 그냥 두고 요거 간만 배도록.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들기름도 괜찮고 참기름도 괜찮고 마지막에 한 방울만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아이고 잊어버렸다. 이런다 내가. 깨 넣기 전에 넣었어야 돼요. 미역줄기 넣고 볶기 시작하면서 바로 팽이버섯. 자, 이렇게 마무리입니다.